안녕하세요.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. 이제 NFL 시즌 개막까지 2주도 남지 않았는데요. 오늘은 미식축구가 왜 다른 스포츠들보다 뛰어난지 제가 5가지 이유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벌써부터 반감이 생기셨더라도 끝까지 봐주세요. 첫째, 가장 당연한 이유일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운동신경입니다. 일단 선수들 몸을 보면 말이 안 됩니다. 120kg가 넘는 몸을 가지고도 순발력과 스피드를 잃지 않는 클래스. 데릭 헨리 같은 선수들을 보면 파워풀하면서도 아름답게 뛸 수 있는 능력이 정말 대단하죠. 둘째, 첫 번째 이유와는 상반되게 보일 수 있지만 신체적 조건과 미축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렇게 연관성 있지 않다는 겁니다. 이 말인즉슨 운동신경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도 미축을 잘할 수 있고 운동신경이 많이 뛰어나다고 해도 잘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물론 한국에선 미축하면 뭐 괴물들의 리그, 운동신경 끝판왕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하는데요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틀린 말은 절대 아니지만 모든 포지션이 상위 0.5%의 운동신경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. 톰 브레이디 선수가 가장 모범적인 예죠. 드래프트 당시 전문가들은 브레이디는 팔힘도 약하고 몸집도 작고 여하튼 미축을 하기에 정말 부족한 운동신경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. 이 선수가 자신의 팀을 8번의 슈퍼볼로 이끌고 또 그중에 5번을 우승했다는 것 자체가 아마 이 두 번째 이유를 확인시켜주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 셋째, 코치들 간의 두뇌 싸움입니다. 한 팀의 운동신경이 뛰어난 선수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코치가 어떻게 그 선수들을 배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가 경기의 결과를 좌우하죠. 물론 다른 스포츠들도 작전이 있고 계획이 있지만 미축은 다양하고 다른 플레이들이 한 게임 내에 몇십 번, 몇백 번 진행됩니다. 다 다른 플레이는 아니지만 상대방의 포메이션과 플레이 인원 조직에 따라서 다 뒤바뀌죠. 아무리 top class 수비수가 있어도 맞대치할 만한 공격수가 없으면 그 수비수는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. 넷째, 미축의 상징적인 짧고 굵은 시즌입니다. 미국에서 느바는 한 시즌당 한 82게임, 물브는 160게임 정도 하는데 미축은 16경기밖에 안 합니다. 한 게임 한 게임이 엄청난 의미를 지니고 있죠. 거기에다 플레이오프는 3차전, 5차전, 7차전 뭐 이런 시리즈가 아닌 단판으로 승부를 결정짓습니다. 이렇게 되면 매주 진행되는 경기들을 빠짐없이 챙겨보게 되죠. 마지막 다섯째, 비교적 예측할 수 없는 팀의 성적과 그 해의 우승팀. 어느 스포츠를 봐도 dynasty가 있기 마련이죠. 요즘 크보에선 두산이 항상 우승하는 것 같고 유럽 축구에선 항상 뮌헨, 바르샤, 레알, 맨시티, 맨시티는 아닌가? 뭐 우승팀이 매년 보이기 마련이지만 미축은 그런 dynasty가 만들어지기 쉽지 않습니다. 물론 뭐 뉴잉글랜드가 거의 20년 동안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는 있지만 이건 정말 뭐 역사상 쉽지 않은 일입니다. NFC에선 제가 미축을 보기 시작한 2011년도부터 항상 슈퍼볼 진출팀이 달랐던 것 같네요. 그 전은 잘 모르겠는데 뭐 49ers는 재작년엔 거의 꼴찌팀이었는데 작년에 슈퍼볼까지 간 거 보면 팀의 성적과 운명은 매년 예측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.
이 5개의 이유 말고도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꼭 미식축구가 한국에서 더 유명해지고 많은 분들이 봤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주구장창 얘기해 봤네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